미호의 원신일기. 오늘은 미호낭자가 뉴비 절단기인 유적 헌터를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.
잡몹을 한 마리씩 끌어오고.
유적 헌터는 데미지도 상당한데 매우 빠르기까지 해서 뉴비들이 애를 먹는 몬스터 중 하나죠.
잡몹을 한 마리씩 어떻게 끌어요? 딸려올 것 같은데?
과연 미호낭자는 오늘 유적 헌터를 잡을 수 있을까요? 내가 볼 땐 하다가 죽기만 할 것 같...
누구 먼저? 누구 먼저? 이 보호막 먼저? 아니면은 끌어와. 일로 끌어와. 다 오는데? 다 같이 오는데? 아, 여기서 때리면 되겠다. 근데 한 대만 맞아도 벌써 2000. 아, 왜 이래?
아, 불쌍한 우리 미호낭자. 얼음과 물을 번갈아 가면서 맞으며 정성스레 얼어붙고 있어요. 미호맛 아이스크림 싹 가능하겠는데요.
아니, 총체적 난국인데? 아, 미치겠네, 정말. 이거. 안 될 것 같은데? 아이, 잠깐만. 와, 이거 밑에 바닥 피해야 되지. 어디 갔어?
얼음 속성을 얼음으로 때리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요. 그것보다 상대가 물이랑 얼음인데 캐릭터의 불속성이 서폭 베넷밖에 없어요. 궁을 깔고 싸우든지 해야 할 텐데 정말 큰일이에요.
왜 다시 가냐고요? 아니, 얘네들 다 이쪽으로 왔잖아. 죽었다. 죽었어. 죽었어. <gasps> 땡겨보자. 땡겨지나. 온다, 온다. 어, 뭐야. 얘네 뭐야. 아! 아, 안 돼. 아, 쟤네 때문에. 아, 얘네가 나를 너무 올리는데? 아, 한 마리라도 죽이고.
드디어 유적 헌터와 1대1 대결이 되었어요. 과연 미호낭자는 헌터를 잡을 수 있을까요?
아, 노래 왜 이렇게 BGM 왜 이렇게 웅장해요? 그래, 이렇게 패보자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아, 지금이야. 얼려, 얼려. 어, 얼려. 아! 어, 죽었어, 죽었어요? 지금 죽은 거예요? 죽은 거야? 너도 얼려, 너도 얼어봐라.
오, 깼나봐. 오, 깼나봐. 깼다. 뉴비 절단기 타파.
이렇게 해서 미호낭자의 유적 헌터 격파가 성공적으로 끝이 났어요. 과연 또 다음에는 어떤 보스를 잡아볼까요? 하지만 미호낭자는 모르고 있어요. 미호낭자의 최대의 적은 자신의 손가락이라는 사실을.